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일 장에 기록된 음식물 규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은 젓가락 두 개가 있는 모양을 했다 하여 젓가락장이라고 이름하기도 합니다. 율법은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삶을 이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인데, 그 율법 규례 중에 의식법과 시민법은 폐하여졌고 도덕법은 예수님으로부터 더욱 강화되어 우리에게도 계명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음식물 규례 역시 의식법 중에 하나이기에 우리가 지켜야 할 규례는 아닙니다. 음식물 규례는 예수님을 부정하는 유대교와 이슬람교에서 지키고 있다고 하고, 안식교에서도 음식물 규례를 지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생겨나고 사도들과 제자들에 의해 이스라엘 외의 지역에도 교회들이 생겨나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교회 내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음식물의 문제가 대두되자 사도 바울은 이 사안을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하게 됩니다. 그 결과 야고보가 주축이 된 예루살렘 회의에서 사도행전 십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기록된 내용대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즉 우상에게 바친 제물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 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방신전에 바친 제물을 먹지 말고 이방신에게 제사 후 이루어지는 무녀들과의 음행을 하지 말고 목매어 죽임으로 피가 체내에 있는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또한 생명이 되는 피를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음식물 규례 결정사항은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안디옥으로 전해지고 이후에 바울 사도의 편지로 여러 지역으로 전달되게 되었는데 그 서신이 지금 성경이 되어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 중에 레위기 십일 장의 말씀 때문에 음식을 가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음식을 아무 것이나 먹게 되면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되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로마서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묵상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로마서 십사 장 삼 절에는 고기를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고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가 고기를 먹지 못한다고 업신여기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기를 먹고 안 먹고는 자신의 믿음에 의한 결정에 따라 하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물질과 먹거리가 풍부하여 과식으로 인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어 몸에 좋은 음식과 그렇지 않은 음식을 가려서 먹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에 기록된 먹지 말라고 하는 음식은 먹어서 별로 좋은 것이 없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굳이 그것들을 먹지 않는다고 해서 생명이 단축되거나 영양상의 문제가 없는 것들입니다. 그렇지만 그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므로 레위기 음식물 규례에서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